예, 안녕하세요. 청년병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. 이번 영상은 이제 맥도날드 어, 문학 디티점 가는 영상이에요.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저는 이제 주안에서 작업 마치고 여기 이제 점심시간이라서 맥, 그 맥도날드 들르는데요. 어, 이미 그 맥오더 통해서 주문을 해놨기 때문에 가서 바로 수령하면 됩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오늘 토요일이라서 좀 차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거든요.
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
이런 구가 많죠. 차 많네요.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들어가면 되고, 문학 디티점 차 엄청 많네요 오늘.
경유지 주변입니다. 다음
<laughs>
후 좌회전하세요.
어서오세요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맥오더 공일육공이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공이육공이요.
공일육공이요.
공일육공이요.
네.
네, 코너 들어서 오세요.
네. 이렇게 숫자만 말하고
경유지 주변입니다. 다음 목적지로 안내할게요.
바로 갑니다. 음, 옆에 차가 가면은 다음 차는데, 어, 이 통로가 좀 좁으니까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시간이 아침 일곱 시부터 이십삼 시네요. 이십사 시간은 아니고.
주문 챙겨드릴게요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나갈 때 완전 역방향으로 한 바퀴 도는 방향이거든요. 천천히 가야 돼요. 진짜 조심해서 가고, 앞에 신호등까지 있어서 참 조심해야 되고, 앞에 사람도 있으니까 음, 학생도 조심해야 돼요. 사람 지나가는 인도 쪽이니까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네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나가면 되겠죠?
이어서 좌회전하세요.
굉장히 잘 드라이브스루를 잘 갔는데요. 어, 오늘 다섯 시에 경기가 있네요. 야구가 여기 랜더스필드에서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맥도날드 문학 디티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위반입니다.
날씨가 갑자기 많이 더워졌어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